모든 습성보다 이게 절대적으로 좋다, 옳다, 이게 맞다라고 생각, 이, 이, 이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 근데 가치관이 바뀌는 것을 성경에서는 죽음이라고 그래요. 내 가치관 내려지고 하나님의 가치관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가치관은, 자, 요걸 천국이에요? 요게 천국일까요? 아니면 천국 또 다른 데 있을까? 어. 그러니까 참 많이 헷갈리죠. 이 안식에만 들어가면 끝난다는 거라니까. 안식에만 들어가면 영원히 올 세상을 여기서 미리 땡겨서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신 에녹처럼 살다 가는 거야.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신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다 살다 가는 걸, 그걸 안식에 참여하는 자들이라고 그래요. 죽음이 두렵지가 않아, 이제는. 근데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만 사는 사람은 늘 죽음이 무서워. 두렵고 무섭고 피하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의 최고의 인기 우리 형님이 누구셔요? 에녹이잖아. 안 죽고 돌아가셨다 이거야. 나도 안 죽고 바로 하나님에게 들려서 그 나라 가고 싶은데 말이야. 그러니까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어요. 요 날에 안식하셨는데 이때 만드시던 일이 뭐였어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만드시던 거야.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만드셨어요? 그냥 이날에 쉬신 거예요. 그러면 만드는 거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셨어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야. 그러면 요게, 요게 마귀 세상이에요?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작품이란 말이에요. 이게 생각 잘해야 돼요. 우리가 까딱 근본을 잘못 생각하면은 오해에 오해를 계속 불러일으켜. 자, 이게 지금 하나님의 작품이야. 그러면 하나님의 작품에는 잘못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작품에 대장 노릇을 하는 분들이 계셔요. 대장 노릇. 하나님의 작품에 대장 노릇을 하시는 분들의 이름이 있는 그, 그분들이 계셨는데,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요 대장 노릇, 요, 요때 만들어진 세상에 대장님을 누구라고 그래요? 요한복음에서는 세상 임금. 이거 세상 임금, 세상 왕이라고 불러요. 요한복음에서는 흰색이 더 잘 보이죠? 세상 왕, 세상 임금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시험하는 자, 시험하는 자, 마귀, 사탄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에서는 가인,